이 대기업과 같이 스마트공장 구축을 하는데 대기업의 노하우 그리고 대기업의 기술 전수를 스마트공장 구축 기업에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단순하게 스마트공장 구축뿐만 아니라 구축한 기업에 대해서 판로 개척 그리고 특허 개방, 어, 인력 양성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중소기업중앙회 스마트공장 지원실 조동석 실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어, 정부에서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만 개 중소기업에 대해서 스마트공장 구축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도 그 삼만 개 보급 사업의 일환으로 이천십팔 년부터 어, 상생형 스마트공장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중소기업중앙회 상생형 스마트공장 지원 사업은 대기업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삼성전자와 함께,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포스코와 함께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다른 사업과 차별점은 이 대기업과 같이 스마트공장 구축을 하는데 대기업의 노하우 그리고 대기업의 기술 전수를 스마트공장 구축 기업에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단순하게 스마트공장 구축뿐만 아니라 구축한 기업에 대해서 판로 개척 그리고 특허 개방, 어, 인력 양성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우리 중소기업들이 상생형 스마트공장 지원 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큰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중소기업중앙회에서 어, 구축한 기업에 대해서 만족도를 조사했는데 팔십육 점 칠 퍼센트가 굉장히 만족했다고 이런 응답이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족한 거에 대한 조사를 해보니까 단순히 스마트공장 구축에 대한 솔루션 제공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대기업의 노하우 전수, 기술 전수가 함께 이루어져서 굉장히 만족한 결과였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가 하고 있는 상생형 스마트공장 지원 사업은, 어, 모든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합니다. 어, 다른 기관에서는 협력사 위주로 상생형 스마트를 하고 있는 반면 저희 중소기업중앙회는 모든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 하면 전자업종, 포스코 하면 철강업종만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러지 않고 모든 기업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금년도에 이 사업 공고가 나면 모든 중소기업이 신청 가능합니다.